6 Bomb, 6 Job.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? 폭탄. 일단 여기 그냥 뿌개고요. 눈에 보이는 거 뿌개야지. 그 다음에 일단 문 들어가서 괜히 한번 리셋 해보고요. 그 다음에 너도 폭탄. 아, 근데 폭탄 어디다 써야 되지? 아하, 저절로 그냥 터지는군요. 여기서 또 뭐가 나오겠지? P 스위치. 폭탄. 폭탄. 야야, 오지마 엄마. 아씨. 불. 아, 뭔가 했네. 불이군요. 아하. P 스위치 밟고 터뜨리고 올라갔? 아하. 올라갔? 버섯. 아, 올려 보낸 다음에 얘도 같이 올렸어야 되나 보다. 어, 아니네. 얘 내려가는, 아. 아니요, 저는 맵 안 만듭니다. 대략 감은 오는데.
저 불의 용도를 알았어요. 저 불이 왜 있을까 했는데 알아냈습니다. 피스위치를 치고 폭탄이 총 3개가 나오거든요? 두 마리까지는 걸어 나올 수가 있어요. 근데 세 번째 마리부터는 애가 나오질 못해. 저 벨트가 빨라가지고. 아! 어쨌든 뭐 상관없어요. 왜 상관이 없느냐. 이때 지금 이제 불을 쳐버리면, 아, 잠깐만, 내가 못 내려가잖아, 이런 젠장을. 아, 맞네. 아, 어차피 못 오는 건 마찬가지구나. 아하. 내 예상이랑은 좀 달라져. 어차피 못 오네, 생각해보니까. 그렇구나. 어차피 못 오는구나. 오호. 오호. 파워가 이렇게 하니까 생겨나네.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꼬린할 때 이렇게 꼬린하라는 건가 봐요. 파워가 어딨나 했더니만 여기 있네. 아니지. 그 다음 열쇠가 여기 있겠고? 그럼 좀 위로 가겠지? 대충 끝난 것 같기도 한데, 저 마지막 오른쪽 저거가 조금 이제 문제네요. 일단 여기서 실수하면 안 돼. 여기서 빵, 빵, 그 다음에 빵. 버섯 먹지 마. 아직 먹지 마. 그 다음에 너를 방향을 바꿀 수가 없네요. 하하. 버섯의 용도는 한 대 맞으면서 방향을 바꾸는 건가 본데? 그냥 깨는 거 신기록으로 깨봅시다.
핫! 그렇지. 아하! 빨리 터져. 열쇠 내놔. 열쇠 좋구요. 그 다음에 파워를 터뜨려요. 들어가. 그럼 스프링을 가지고 올라가. 사실 스프링 가지고 올라가면 그냥 어디로 쳐버리면 되죠? 좀 폭탄 터뜨리는 거 기다릴 필요도 없이. 아하. 아, 이거 신기록 못 세웠는데? 이 폭탄을 미리 터뜨리고 이거 잘 터뜨리고 이래야지 신기록을 세웠겠구만. 조금 아쉽죠.